로마서 2장 6, 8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8절로 10절 말씀. 하나님께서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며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라. 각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행한 대로 보응하시는데 참고 선을 행하는 사람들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것으로 그렇게 인정해 주셔서 영생으로 하시고, 그 다음에 8절 말씀이 오직 당을 지어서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신다. 그 당을 지어서 진리를 따르지 않고 불의를 따른다. 따른다라고 하는 동사를 두 번 반복하고 있죠. 그냥 하나로 압축해서 당을 지어서 진리를 따르지 않는 사람, 이렇게 불의를 따르는 사람, 이렇게 뭐 구별한다거나 그러지 아니하고 따르다라고 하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이 따른다라고 하는 표현이 그냥 쫄쫄쫄쫄 이렇게 쫓아가는 그런 정도가 아니라 이 따른다라고 하는 말이 붙잡다, 뭘 붙잡는다, 빼앗는다 라고 하는, 손에 넣다, 따르다라고 하는 그 동사가 그런 의미를 가집니다. 그런 사람에게 진노와 분노, 진노와 분노라고 하는 말도 그냥 뭐 하나로 합쳐도 될 것 같은데, 진노로 하시리라, 뭐 분노로 하시리라 그럴 텐데 두 번 같은 의미 비슷해 보이는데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분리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아주 정확하게 바울이 어떤 현상이나 어떤 죄, 어떤 일들에 대해서, 어떤 관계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할 때 보면 굉장히 자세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바울이 이 장막 일을 했잖아요. 이렇게 바늘로 이렇게 연결하고 쇠고리를 만들어 가지고 거기다 끼우고 뭐 가지고 로마의 이 군납 용품으로 납품했던, 그래서 A형 텐트부터 시작해 가지고 지휘관용 텐트, 뭐 그다음에 본부용 텐트, 텐트가 군대 이 천막이 종류가 아주 다양합니다. 병사들이 자는 그냥 간단하게 세울 수 있는 그런 텐트부터 시작해 가지고 그다음에 뭐 조리를 해야 되고 뭐 하는 그런 이 다용도 그런 천막으로부터 시작해서 지휘소 해가지고 뭐 크기도 다르고 모양도 다르고 다양한데, 그걸 만들면서 그렇잖아요. 그 꼼꼼함이 이제 벌써 우리 마음에 이게 드러나는 거죠. 사람이 얼마나 어떤 일들을 대할 때 진실하고 어떤 일들을 대할 때 진심인지를 알 수가 있는데, 그렇게 바늘 한 땀 한 땀 앞에다가 앞치마를 두르고, 바울의 앞치마 이야기는 우리가 사도행전에서도 보시는 바와 같이 그렇게 앞치마, 일할 때 썼던 그런 작업복, 그리고 그다음에 이 손에 많은 상처들, 바울 생각하면 그런 것들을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우리처럼 뭐 곱고 뭐 품이 있고 그런 게 아니라 자기의 삶에서 그렇게 모든 것에 대해서 정성을 다했기 때문에 어떤 일들을 이렇게 기록할 때 그냥 대충 덤벙덤벙 크게 뭉텅이 지어서 하지 아니하고 아주 구체적으로, 이게 명의의 이 기본 자질이거든. 그렇잖아요? 머리가 아프다고 해서 다 아픈 게 아니잖아요. 이유가 다 다른 거죠. 목 디스크로도 아플 수 있고, 혈관에 올라가는 혈류에 의해서도 머리가 아플 수 있고, 또 아직도 불확실한 그 편두통에 관련된 그런 진단들은 21세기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딱 집어서 할 수 없을 만큼 다양하잖아요. 여건도 다양하고 이유도 다양하고. 그렇기 때문에 머리가 아프다 그래서 그냥 똑같은 약을 처방하면 안 되는 거죠.
진짜 명의는 정확하게 진단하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도 진노와 분노로, 그 다음에 당을 지어서 진리를 따르지 않는 걸로만 끝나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라고만 하지도 아니하고 나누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먼저 그 악한 일을 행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자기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그렇게 돼 있죠. 15절 말씀에도 이 따라서라고 하는 표현이 선한 사람에게는 뭐 어떤 뭘 따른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이 없는데, 이 악한 사람들은 이 따르는 성향, 이 추종의 성향이 있다는 거예요. 따르다라고 하는 표현을 계속 여기도 쓰고, 그리고 이 8절 말씀에도 진리를 따르다, 따르지 않다, 그 다음에 불의를 따른다, 따르지 않고 따르고, 이 따르다라고 하는 표현이 부정으로 사용되든 긍정으로 사용되든 악한 일을 행하는 사람, 자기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서 이렇게 표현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이 따르다라고 하는 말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강조하고 있는데 이 앞에 8절 말씀 시작하면서 오직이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악한 사람들의 꿈, 악한 사람들의 소망, 악한 사람들의 모의, 악한 사람들의 모략, 악한 사람들의 계획은 그냥 어떻게 지나가다가 돌멩이 하나 잘못 건드려가지고 그게 떨어져가지고 누가 다치거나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한 가지 방향성을 가지고 얼마나 집요하게 꾸준하게 그리고 정말 잔인할 정도로 집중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악한 영이 그 집중도는 우리 선한 일을 행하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하는 사람들하고 비교해 봤을 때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집요하고 집착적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악한 일을 행한 사람들 앞에서는 8절에 오직이라고 하는 단어를 딱 먼저 쓰고 있는 겁니다. 오직, 딱 한 가지 계획을 가지고 무너질 때까지, 한 가지 계획을 가지고 넘어질 때까지 그렇게 집요하게 공격을 하는 거죠. 그래서 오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당을 지어서 진리를 따르지 않는다. 그 사람 당 지어서 진리를 따르지 않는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네요. 이 당을 짓는다라고 하는 말이 무리 지어서 떼를 지어서 집단으로, 좋은 일 하는데 무리 짓고 그 다음에 규세를 규합하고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요즘은 수박 하나도 제대로 다 못 먹는 그런 단일 세대, 단독 세대가 많다 보니까 그렇잖아요. 수박 한 통 사기 위해서 여러 사람들을 그냥 당일날 모아가지고 가가지고 사가지고 마트 바깥에 가가지고 쪼개서 분할해가지고 딱딱딱 나눠가지고 각자 자기 집으로 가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렇잖아요? 근데 그것도 참 신기한 일이죠. 그렇잖아요? 돈 아끼려고 싸게 사서 착착착 나눠 가지는 것, 이게 좋은 일이고 좋은 소비인데 선한 일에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당장의 그 경제적 이득, 뭐 몇백 원 차이, 이것을 위해서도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데, 악한 일을 하는 것에 세를 불리고 규합하고 무리를 짓고 집단으로 힘과 완력으로 밀어붙이고, 지금 이 세상에서 하는 일들이 요즘 그렇게 막 시리즈물들 많이 하는 그 영상들 보면은 너무나 이 동성애 코드가 진해가지고요, 어느 것 하나 제대로 정말 눈 뜨고 볼 수 없을 만큼 반드시 얘들이 보는 영화인데도, 그냥 모든 세대가 볼 수 있는 그런 영화인데도 15세 이상 되는 그런 영화에 보면 동성애 코드가 얼마나 그게 집요하게 따라다니는지 그걸 볼 수가 있습니다. 끝까지 해보자는 거죠. 하나님을 향해서 그 소돔 사람들이 저질렀던 그 범죄를 21세기인데도 여전히 이 세상이 그렇게 하고 있어요. 어떤 거 하나 그렇게 편하게 마음 좋게 따뜻하게 크리스마스 시리즈인데 드라마인데도 그 속에서 그런 코드가 암암리에 얼마나 모르는지 모릅니다. 그래가지고 규합해가지고 손에 넣고 붙잡고 빼앗고 사람 취해서 자기 편 삼아서 모세를 대적했던 고라, 다단, 아비람, 우리 역사에, 성경 역사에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잖아요. 이게 당을 지어서 지도자에게 그렇게 대적했던, 그게 하나님은 말합니다. 너희가 모세를 대적했다고 하지 아니하고 나를 대적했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 고라, 다단, 아비람, 이 사람들이 공교롭게도 성막을 중심으로 했을 때 한쪽 편에 있던 사람이에요. 동서남북에 세 진씩 해가지고 총 12지파가 그 광야 생활하는 동안 정착하든지 이동하든지 그렇게 갔잖아요. 그런데 그 세웠을 때 그 네 지파 중에서 어느 쪽이냐면 남쪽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 다 남쪽에 한 진영에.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이게 교활한지 알겠죠. 그러니까 그 같은 지역이라고 이제 같이 모은 거예요. 남쪽에 같이 모이는. 우리 땅에도 그 지역색으로 인하여서 여전히 갈등 중에 있잖아요. 누구 당은 어느 편 쪽, 어느 당에 가면은 그냥 허수아비만 세워놔도 다 당선돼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일들이 있는 것처럼 이 사람들이 남쪽 성막의 남쪽 지역에 주로 이제 분포되어 있던 그 지역의 사람들 출신들입니다. 고라, 다단, 아비람 이런 사람들이. 그래가지고 모세를 대적하고 하나님을 대적했는데 민수기 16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들에게서 떠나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그들에게서 떠나라고 하십니다. 그들에게서 떠나라. 그 다음에 말이 무섭죠. 내가 순식간에 그들을 멸하려 한다. 하나님께서 심판을 더디하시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오래 참으시잖아요. 끝까지 참아주시잖아요. 가룟 유다, 우리 주님께서 끝까지 참아주셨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 당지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에게는 내가 순식간에 그들에게서 멸할 테니까, 그들을 멸할 테니까 그들에게서 떠나라고 민수기 16장 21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당짓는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악한 건지, 무리지어서 무엇든지 요즘은 무슨 일이든지 다 무리지어서 하려고 합니다. 뭐 머리 깎는 분들도 하나로 뭉치고 이빨 닦는 것도 하나로 뭉치고 다 해요. 단독으로 싸워서는 안 되니까 나라를 상대로 해서 막 그렇게 막 하는 사람들이 세리를 규합해가지고 그렇게 사람들 모으잖아요. 끊임없이 모읍니다. 모아가지고 얼마나 활동이 왕성한지 이 지구촌에서 가장 당짓기 좋아하는, 일제시대 때 일본 사람들이 우리를 얼마나 비꼬았어요. 너희들은 사색 당파 때문에 망한 거다. 사색 당파. 이 조그만 땅덩어리 손바닥만한 나라에서 누구는 이쪽 평이, 그 같은 또 남쪽이어도 이쪽은 또 누쪽이고 이쪽은 어쩌이고 이렇게 해가지고 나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하고 하나님의 진리를 따라야 되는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불의를 따랐다는 거예요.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랐다라고 성경 분명하게 말씀입니다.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랐다. 예수 그리스도에 속하지 아니하고 진리에 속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편에 있지 아니하고 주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고 자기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하는 마음을 따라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게 되는 악한 일을 한다라고 하는 거죠. 역겨운 일입니다. 당을 지어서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것은 하나님 앞에 순식간에 하나님께서 멸하신다라고 말할 만큼 악한 거죠. 갈라디아서 5장 20절에 보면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이게 딱 이 죄의 목록으로 갈라디아 교회에 바울이 편지하면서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보시면 분쟁, 시기, 분냄, 당짓는 것, 분열, 이단 다 같은 죄로, 다 같은 죄로, 시기하는 것도 같은 죄로, 화를 내는 것도 같은 죄로, 분쟁하는 것, 당짓는 것 같이 말았습니다.
로마서 1장, 우리가 지금 2장 보고 계신데 1장 18절 잠깐 위로 올라가서 보실래요? 1장 18절 말씀 뭐라고 되어 있는데요? 하나님의 진노가 뭐 하는 사람들에게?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난다. 분명히 바울이 18절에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처럼 이 죄는 용서받지 못하는 죄라고 하는 거죠. 용서받지 못하는 죄. 우리가 따라야 할 게 뭔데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대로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진리의 말씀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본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본을 따라서 주의 백성들이 가는 그 길은 한결같잖아요. 당짓는 사람들과 함께 불의를 따르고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는 그런 완악하고 악한 그 행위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함으로 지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을 따라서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으로 사는 게 우리 믿음의 백성들이죠. 이제 12월 마지막 한 달입니다. 마지막 순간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잖아요. 올라가는 것보다 내려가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다리에 힘이 풀려서 한번 구르면 사망할 수 있는, 마지막까지 끝까지 완주하는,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고 정신이 오락가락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총명함으로 진리를 붙들고, 그래서 사랑장인 고린도전서 13장 6절 말씀에 사랑은 뭘 기뻐하지 않는다고요? 불의를 기뻐하지 않는다. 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않는 거라. 불의를 기뻐하지 않는 거라. 분명히 말하고요. 진리와 함께 기뻐하는 거라. 진리와 함께 기뻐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이번 한 주간 12월부터 시작하는 이 12월 1일 날 첫날, 우리 믿음의 백성들이 정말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 영광과 존귀와 평강으로 하실 것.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넘치는 귀한 이번 한 주, 이번 한 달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존귀하신 주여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가 순식간에 멸할 것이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여전히 우리는 당짓는 거 참 좋아합니다. 참 악한 사람들이 새를 규합하는 걸 보면 이쪽 귀에다가 소곤소곤 저쪽 귀에다 소곤소곤 해가지고 사람들의 마음을 훔치고 손과 발을 훔쳐서, 그래서 악한 것이 득세하지 아니하도록 이 나라를 하나님이여 살펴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가 힘없고 연약했을 때 일방적으로 위쪽에 있는 사람들한테 짓눌려 살 때는 그런 권리를 되찾기 위해서 그런 일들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고 용납해 주셨지만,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일에 악을 규합하는 이런 악한 일들이 이 땅에서 있지 아니하도록, 버젓이 독버섯처럼 아버지 하나님 스멀스멀 차별 금지라고 하는 그 말로 아버지 사람들을 미혹하여서 소수의 인권이라는 말로 미혹하여서 우리 어린 세대들이 보고 듣는 모든 것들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렇게 정말 완악하게 행하고 있는 이 당짓는 일들이 순식간에 하나님께서 멸하여 주셔서 이 땅이 거룩한 백성으로 아버지 하나님을 따라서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인 이 믿음의 백성들에게 악한 영향이 끼치지 아니하도록 믿음의 백성들이 깨어서 기도하게 도와주시고 12월 한 달 동안 하나님의 진리를 따라서 말씀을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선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각 사람에게 허락해 주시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으로 가득한 귀한 이번 한 주간이 되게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믿음의 백성들의 입술에서 맑고 강한 하나님의 의지가 아버지 하나님이여 작고 보잘것없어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우리 믿음의 백성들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선한 영향력이 맑은 물처럼 흘러가서 더럽혀진 이 땅의 모든 생각과 이념과 가치 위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의와 평강으로 넘쳐나는 귀한 한 주간 되게 주님께서 함께 하실 줄 믿사옵고 존귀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